너무 추울 때 진짜 너무 너무 추워서 헛웃음 나는 거 <laughs> 나갔다가 지금 밖에 영하 아까 몇 도였지? 7도? 그래서 <laughs> 나 생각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니다가 그래도 추운 날 열심히 산책 나오신 동네 보호자님들을 만나서 잘 놀고 들어왔습니다. 꿀떡이는? 꿀떡이 꿀떡아 엄마 봐봐봐 이입좀 <laughs> 꿀떡이 신나게 놀고 왔지? 쓰러지셨어요? <laughs> 뭔가 술 취한 아저씨 같아서 찍고 있었는데 저기요 어우 아저씨 어뭐예요술 한잔 하셨어요? 어우 어. 이 난길 꿀떡 하 저거 가 보자. 될지? 가운데 로만 가고 싶어. 안 돼, 이리 와. 여기 이리 왜? 여기는꿀떡이안 돼. 이 꿀떡 여기 옆에 있어 있는데 이거. 어머 너무 귀여워. 가 이거 먹을래? 히히 <laughs> 가버렸어. 저기가 넥스가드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, 이거 줄때 맛있는 걸 줘서, 그게 먹고 싶어서. <laughs> 어, 이거는. 꿀딱이 콜라? 어, 이거야? 다시 골라봐. 꿀딱 콜라? 어. <laughs> 그거 골랐어? 이거? 옆에서 왔다갔다 아이고 제대로 안터지진다 어, 큰일 날뻔 <laughs> 입맛 또 꾸기 아이치 는 헤미동그래 안에 조금 조금 더 있다 됐어 다된거 같아 안녕 귀여워 <laughs> 잘했다 꿀떡 이거 봐 잘해 이런 걸 먹으면 입맛이 독가지지요 여기 이 요플레 뚜껑 마냥 이거 전혀 날카롭지 않습니다 됐어? 수저, 수저도 노리는 강아지 털이 묻었다. 잠깐만. <laughs> 아이 맛있어. 저기요 정수리. 저기요. 잠깐만요. 꿀떡이 아주 잘했어. 입 봐봐 이제 입좀 닦자. <웃음> <웃음> 텐트가 없어져서 좀 당황하다가 어휴. 그거 빨아야 돼서 그 동안 마 빨아서. 썼어. 어, 힌치. 지붕 엄마가 빨라서 갖다줄게. 귀여워. 너무 응, 당황했었어. 아 이거. 지붕 엄마가 세탁할 거야. 왜? 지붕이 없어? 자다 깼어. 어, 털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잔 거야? 대체? 음, 응. 너무 귀여워. 진짜? 이 된장찌개를 간단하게. 오늘은 비가 와서 하루 종일 위에 있겠다고 한 강아지. 제가 올라갈 준비하니까. 나 왔어. 올라가고 싶어, 꿀떡이? 에이크. 앉아 있어. 그럼 엄마 올려줄게. 꿀떡이. 꿀떡이 올라가고 싶어? 에이고 알았어. 이거를 응, 혼자 찍을 수가 없어. 응길 <laughs> 준비. 그거 꿀떡이 어떻게 찍어야 돼? 자. 꿀떡이는 엄마한테 겨서 올라갑니다. <laughs> 누가 따라다니면서 찍어줘야지 찍지, 그렇지? 알지? 아유. 여기서 쉬어. 오늘 종일 비가 와가지고 엄마 는 이제 밥 먹을게. 아우, 아이 예뻐라. 비가 왜안 그치냐? <laughs> 이렇게 제가 일어나서 꼼지락거리면 이제 대기를 합니다, 보통. 근데 <laughs> 이게 너무 귀엽다. 교육이 되어 있어서 자기 혼자 내려가지 않아요. 계단이 위험해서. Why am I always my own enemy? Stronger is something I wanna be I hope if i breaking on the kitchen floor I want more I'm not good at being nice to me. Always something else I' wanna be. Every time it's different than before. I get oh, torn. Like I got knocked down again. Ooh, but I get back up mm, from like it. Time turned out to be a thing that burned me in the end. But pain is just a season. 줄도 안 했는데 꿀떡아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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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신발 신고 있으니까 갑자기 여기 어, 거울 좀 닦을 걸 꿀떡아 너 줄도 안 했는데 고 꿀떡 이 뭐야 또 귀여워 뭐해 꿀떡아 여기 무슨 꽃 필까 이거 새로운 시야 스팟, <laughs> 여긴 처음이라. 어? 으려 그러니까 다 봤어? 계속.

멋졌어. 맨날 손으로 치고 코로 콕콕 찌르고 하죠. <laughs> 귀여워. 뭐해? 갑자기? 엄마 이거 계속 하고 있어. 아우 귀여워. 어, 깜짝 놀랐네 우리 강아지. 어. 콜떡이 지금 제가 이 버터 소분을 하고 있는데 따란 <laughs> 귀찮아서 버터 사는 걸좀 미뤄 두다가 얘가 왔네요. 어왜 <laughs> 생머리가? <제> <laughs> 아, 자다 깼어. 이게 뭐야? 응? 어. 얼굴에 다 망가졌어. 버터 냄새 오오고오 꿀떡아 여기 아무것도 안 묻었는데 이거 볼래? <laughs> 아 꿀떡이 고소한 냄새 같은 거 유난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버터 지금 계속 이거 하고 있는데 왜 <laughs> 뭐 이렇게 귀엽지? 버터 소분하는 아래서. 그래서 엄마 다 하고 얌얌 하나 줄게. 일단은 가서 쉬고 있어. 일단 방석에 갈래? 어? 일단 방석 꿀떡. 엄마 이따가 줄게. 방석. 아 꿀떡 <laughs> 엄마 이거 다 썰고서 하나 얌얌 줄게. 꿀떡 방석. 얼지 거기서 좀만 기다려. <laughs> 아또 나왔어. <웃음> 꿀떡이. <웃음> 엄마 이거 다 아직 멀었어. 아니야 금방 돼 이만큼. 조금만 기다려줘 알겠지? 안돼 여기까지 올라왔어 꿀똥이가 이러지 않는데 버터 냄새 진짜 좋아해서 유럽 강아지니 너? 왼쪽으로 왔다갔다 기웃기웃 꿀똥이가 맘마 먹고 잠들어가지고 입 주변 엉망이네 왜왜 어머 왜? 다했어 다했어 꿀다가 엄마 드디어 너무 잘했지 이거 냄새 맡을래? 이거, 지퍼백에 있으니까. 소분하는 것 중에 버터 소분이 제일 귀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꿀떡이잘 기다렸어. 소고기? 꿀뚱이 하나 더 먹을까? 엄마 간도 꺼내놨는데. 이리와. 이거, 웃겨서. 이거, 아침에 꿀떡이 밥에 구운 계란 요만큼 섞어주고, 내일 줘야지 하고 챙겨둔 건데, 제가 먹습니다. 엄마가 좀 먹을게. 엄마가 먹을게. 꿀떡! <laughs> 여러분! 지금 새벽 1 시입니다. <laughs> 얘 너무 힘들어. 끌다가 <laughs> 얘 오늘 너무 행복해가지고 어 어떻게? <laughs> 와 여러분 강아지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. <laughs> 와 얘를 씻기고 싶은데. 자. 기다려, 기다려. 야, 너 하나 키우면서 사는 게 이렇게 힘든데. 진짜. 로또 돼서 강아지만 키우고 살았으면 좋겠다. 꿀떡아. 올라, 얼른 말리자 얼른 추어 추어 떡오 카메라 보고 있어. <laughs> 말던가 그 지능에서 응? 꿀타가 엎드려봐 여기 아래 하려면 엎드리는 게 낫겠어 꿀타 엎드려봐 엎드려 엎드려 근데 옆으로 엎드리면 안 되고 이렇게 식빵을 구워볼래? 지금 누우면 여기 못비서어 엄청 귀엽게 생겼어 이거 얼굴 나오나? 엄청 뽀얗고 엄청 <laughs> 꼴따, 이쪽으로 그냥 엎드려봐. 이렇게. 이쪽으로. 이렇게. 어, 웅이 아니라. 어... <laughs> 어, 하기 싫어. 어떡해. 근데 엉켰다고. 나도 하기 싫은데 엉킨 채로 둘 수는 없어. 여기, 여기. 기다려봐. 여기가 이상하네. 어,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. 누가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 심통 나가지고. 여기가 엉켰어요. 여기가. 응? 누가 이렇게 심통나도 귀엽게 생겼어, 누가? 누가 누가? 기다려. <laughs> 꿀떡아. 아우, 잘했어. 잘했어. 고생했어. 냠냠 먹자. 와, 지금 새벽 2시 44분이에요. <laughs> 어, 저거 내려왔다. 귀여워라. <laughs> 응, 귀여워라. 아, 따란. 바나나에도 꿀떡에 털이 묻어있네. 이거 안... 초점이 안 잡힌다. 다란. <laughs>